저희 세피로스의 플레이 스타일은 모든 걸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저희가 또 맞춰온 합이 좀 길지 않습니까? 그냥 이 타이밍에 누가 뭘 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알아서.
연수 선수만 잘하면 된다. 이제
아니 그런 거 말고. <laughs>
아, 그래요?
마천루. 오. 네, 모두가 마천루. 일단 대운동의 시즌 1 보시면은 역전 아닌 역전을 이뤄낸 맵이기 때문에. 아 근데 그때는 고대발잡이가 상대여가지고. <laughs> 아 그러네.
물론 저는 마철루를 안 고르긴 했는데 저 혼자 더스트를 했거든요. 예. 그때 당시 이기는 줄 알고 좀 기뻐하고 있었는데 역전당하니까 기분이 썩 좋지는 않네요. 예.
제가 생각하는 에이스는 이제 류나타라고 생각합니다. 나이도 이제 많아서 경험이 많기도 하고 이제 예전 그 좀비 팀 선별 대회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이제 노하우들이 있기에 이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치권 선수가 에이스라고 뽑아준 건 의외인 것 같아가지고 평소에 제가 말하면 잘 안 듣거든요. 네, 얘가 제일 말 안 들어요. 일반 오리지널 같은 데스매치 맵에서 혼자 방을 만들어서 거기서 그냥 바니 홉 연습을 좀 하면서 손을 푸는 느낌이고,
네, 저는 그 경기를 이제 앞두고 이제 집에서 하던 감도랑 이제 비슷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밀리샤 맵에서 이제 사격장이랑 이제 갑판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집이랑 이제 비슷하게 이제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고 게임을 합니다.
스크림을 하면서 손을 풀면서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튜디오 맵에서 그냥 바니 hop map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그냥 클리어하는 걸로 손을 풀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때는 하지 못했는데 저희가 온라인 대회일 때는 제가 항상 경기 전에 파스타를 시켜 먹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기도 하고 근데 파스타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맨날 왜 파스타 안 먹냐 그러거든요, <laughs> 저한테. 저는 크림 파스타랑 오일 파스타, 네, 두 가지를 좋아합니다. 토마토는 별로예요. <laughs> 네.
브리핑이나 이런 게 다 일정한 톤을 가지고 있고, 근데 이게 진짜 긴장해서 굳은 건지 아니면은 침착한 건지 모르겠는데,
평소에는 혼자 장난치고 혼자 웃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게임할 때는 이제 또 항상 어느 때보다 말이 많고 필요한 브리핑만 정확하게 해주고 약간 그래서 침착하게 돌부처 취권.
평소에는 약간 이상한 개그나 뭐 드립, 아재 개그 뭐 그런 거 치다가 이제 연습할 때 보면 이제 사람이 완전 바뀌어가지고.
아, 네, 안녕하십니까. 돌부처 취권입니다. <laughs> 네, 이제 여러 팀원들이 말해준 대로 이제 위기 상황 속에 침착하고 이제 평소에도 이제 조용하고 한 게 다 이제 맞는 말이어가지고요. <laughs> 이제 이상하다고 하면은 이제 그 상황에서 제가 이상하면은 이제 치과 가야 된다고.
바로.
네, 호기심이 많아서 항상 뭘 하는 이거 해보자 약간 이런 게 좀 많아서 조금 귀찮아요. 네, 살짝. <laughs> 살짝 그러니까 그만큼 열정이 많다. 귀찮게 할 정도로 그런 말입니다.
스크림 이제 끝나고 나서 안 됐을 때 뭐 또 새로운 거 해보자 바로 그렇게 얘기하고, 또 스크림 하기 전에도 이거 했으면 어떠냐 이런 식으로 이제 의견 내는 사람이 고대발잡이 선수여가지고.
미쳤나봐.
이제 이창현 선수가 중국말을 실제로 잘하기도 하고 그리고 중국 음식을 엄청 좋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현이를 뽑았습니다.
저는 실제로 마라탕도 못 먹습니다. <laughs> 네, 못 먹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뭐 말이 안 통해도 웃으면서 잘 지낼 것 같아서 그랬어요.
바디랭귀지. <laughs>
관상 때문에 중국상 헤어스타일이,
헬스타일 오늘 했는데.
아니 평소 헤어스타일이 약간 네.
아, 평소. 니하오. 일단 이 류나타 선수가 똑똑해요. 그 게임 플레이하는 적에 있어서 항상 전략이나 피드백 주는 거 보면 다 류나타 선수고, 뭐 이거 해보자 이거 해보자 하면은 거의 다 그게 정답이에요.
약간 인정하기 싫은 피드백들도 다 듣고 보면 맞는 말이에요. 짜증나지만 인정하게 되는 약간.
맨날 똑같은 거에 당하면 좀 답답해하는 스타일이어서 애들한테 많이 욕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애들한테 이렇게 해보자 해서 하면은 예, 애들이 갑자기 조용해지더라고요. 엄마가 잔소리했는데 이제 사춘기 온 것처럼 막 이제 반항하다가 아 맞았네 해가지고 이제 조용히 가만히 있는 거 약간 그런 느낌.
일단 미나타 선수에게 <laughs> 들은 이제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냐 약간 그런 멘트가 제일
아 비속어는 안 하고 네, 좀 그냥 느낌만. 웃지 마세요. 저희 감정이 다시 하겠습니다. 아, 너 왜 그거밖에 못하냐? 아, 그냥.
네, 류나타 선수가 실제 대회에서 너네가 뭐 어떻게 할 건데! 라는 <laughs> 발언을 <laughs> 네, 감히 밴시를 안 해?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자. 해진다.
<laughs> 너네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아직 엄청나게 팽팽한 경기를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근데 중국 친선전에서 또 중국에서도 1등 하신 팀들이 오시니까 한번 팽팽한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중국팀 상대로 이제 모든 경기를 빠르게 승리하고 우승을 가져가겠습니다.
3대 빵으로 빨리 빨리 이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내가 팽팽하게 하고 싶다 그랬는데 <laughs> 3대 빵 된다고 그랬는데.
창공을 지배하는 날개 세피로스!